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떨 때는 gloomy하고 어떨 때는 sweet하고 어떨 때는 아무 생각이 없고 반갑습니다. 오락가락 주식 유튜버 세통수라고 합니다. 그라시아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 맞습니다. 차트에 방귀 좀 끼려고 왔습니다. 이 방귀가 똥 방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물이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심은 통한다. 나의 차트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열정, 그것을 증명시키겠다. 이런 포부가 있습니다. 제가 통수야 3일 만에 이렇게 봤는데 횡설수설하지 말고 뭐했니? 궁금하구나. 그래 맞아. 차트도 중요하고 내 재산도 중요하지만 너란 인간 뭐 했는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들어봐야 좋을 건 없습니다. 역캠 보고 술 먹고, 역캠 보고 술 먹고 차트 보고, 역캠 보고 술 먹고 차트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덧 월요일 새벽이 저한테 찾아왔습니다. 요즘 역캠 보는 맛이 좀 쏠쏠한 것 같아요. 아이브, 있지, 르세라핌, 그리고 뉴진스인가 요즘 또 새로운 new 아이돌이 나왔더라고요. 솔직히 그분들 나이대가 제가 넘볼 수 있는 나이대가 아니에요. 하지만 삼촌 팬으로서 응원합니다. 통수야, 그걸 듣고 싶은 게 아니고 너의 러브스토리가 궁금하다. 뮤여 어떻게 됐니? 지금 제 영상을 핸드폰 말고 태블릿이나 TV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면도를 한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제가 외출을 했다라는 얘기인데 그녀를 만났냐 안 만났냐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결과론적으로는 못 만났습니다. 사실 오늘 한산이라는 영화를 보려고 했어요. 근데 걔한테 일이 좀 생겨가지고 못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까지 뭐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걱정들 하지 마십시오. 그냥 살짝 생짜증이 좀 날 뿐이지 저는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인트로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부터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뭐 살짝 엉덩이 한번 흔들고 빠르게 찍고 방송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방송을 진행할 거냐면 미국 주식이죠. 대세 하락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요. 그리고 국장, 뭐 대형주들 살짝 한번 보고 냄새 한번 맡고, 그리고 hlb 그룹을 할 건데 시간이 된다면 가족 여러분들 차트 분석까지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뭐 미국 주식 그리고 국장 그리고 뭐 hlb 그룹까지 거기에 좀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가족 여러분들 종목 분석을 많이 못 해드리는데, 그렇다 해가지고 뭐 전혀 중요한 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 점 참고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오늘 좀 늦게 찍었어요, 방송을. 그래서 시간이 더 촉박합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 주식 10년 만에 오는 기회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미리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볼륨이 좀 작을 예정입니다. 왜 작냐? 방금 막 엄청나게 많이 찍었어요. 저 혼자서 막 화도 내고 흥분도 하고 발작도 하고 침 튀기고 또 인버스 들어가서 또 내가 뭐 3300에서 뭐 다 팔아라 하지 않았냐 막 그런 얘기 있잖아요. 반복적인 얘기 막 또 했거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핵심만 얘기해 드릴게요. 우리 다 같이 바쁘잖아요. 맞죠? 다 같이 바쁘고 복잡한 거 싫죠? 그래서 제가 핵심만 딱 집어 드릴게요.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 나스닥 top 100 종목을 차트 분석을 했습니다. 혼자서 해가지고 느낀 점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 미국 시장은요, 이거예요. 머리죠. 한 15종목 시총 높은 거 15종목 얘들이 지금 시장을 다 움직이고 있어요. 그 나머지 하위죠. 그 밑에들 얘들은 지금 차트 거의 다 죽었어요. 이거는 회생 불가예요, 제가 볼 때. 근데 보세요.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15종목 얘들도 지금 차트 상황이 좋냐? 그것도 아니에요. 싹 다 고점이 잡혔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15종목에, 그러니까 시총 큰 15종목에 출처를 모르는 돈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 저 세통수가 볼 때는 얘들은 세력은 아니거든요. 근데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보세요. 애플 차트입니다. 저는 눈 씻고 찾아봐도 얘가 여기서 반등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저는 애플이. 근데 지금 처음으로 얘가 지금 고점에서 놀고 있거든요. 이해가 안 갑니다, 솔직히. 근데 결국에는 얘는 자연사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맞아요. 제가 끄어놓은 가격이죠. 169, 171 여기 뚫고 조금 overshooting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다음 페이지로 넘기려면은 세력들의 힘이 필요하다고요. 세력들한테 허락 못 받았잖아요. 이거 허락 못 받은 반등이란 말이에요, 제가 볼 때. 그렇기 때문에 자연사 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냥 다 필요 없어요. 지금 또 제 생각을 좀 너무 많이 넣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한데, 뱀이라고 치면은 머리는 지금 살아있어요. 이렇게 혀도 낼름거리고 살아있는데 밑에 꼬리, 여기 몸통부터 해가 꼬리까지 다 썩었어요. 지금 미국 시장은 딱 이거란 말이에요. 지금 위에 애들 힘주고 있는 건 맞아요. 힘있고 몇 명은 지금 고점까지도 갔고, 테슬라도 고점 주위에 갔다가 지금 떨어졌지만 고점 근접해서까지도 갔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미국 시장은 지금 이 몸통부터 꼬리까지도 다 썩었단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좀 더 알기 쉽게 얘기해 드릴게요. 아까 뱀이라고 했죠. 요 살아있다 했죠. 뱀이 머리가 살아있는데 요 앞에 이렇게 벽에 막혀 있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근데 보세요. 몸통부터 꼬리에서는 여기는 썩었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지금? 이게 미국 시장이에요. 얼마나 쉽습니까? 다 알아듣잖아요. 제가 보고 있는 미국 시장이 이렇다고요. 차트 100개를 보면은 이렇다고요 지금. 근데 이런 걸 보고 무슨 초강세 시장이니 베어마켓 끝났다라니 인플레이션 잡는다라니 미국 시장은 강하다라니 죄다 헛소리고 개소리입니다. 저 뱀이 제가 막아놓은 이 벽을 뚫고 갈 때 그때 하세요. 그때도 안 넣었잖아요. 근데 지금 현물 투입하고 투자하고 이거는 미친 짓이 맞죠. 안 그렇습니까? 제가 아까 그 뱀 보여드렸잖아요. 당연히 하락을 보는 게 맞아요. 저는 하락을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요, 여러분들 미국 시장 차트 잘 못 맞추는 게 아니라니깐요. 증명시켜 드렸잖아요. 제가 쿠팡 있죠. 여기서 떨어진다고 했어요. 제가 다음날에 이렇게 박았습니다. 맞죠? 그리고 또 여기서 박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얘가 19.9024 여기 넘어가잖아요. 그럼 여기 손절선 잡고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하여튼 뭐 쿠팡 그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여기서 전달하고 있는데 절었잖아요. 팩트죠. 그리고 넷플릭스입니다. 넷플릭스. 여러분들 차트 보세요. 226.8458. 여러분들도 차트 한번 보세요. 보세요, 이거. 아니, 제가 선 껐잖아요. 여기 요렇게. 이 보세요, 지금 노는 거. 아니, 일봉들 여러분들 휴대폰 컴퓨터로 해서 보세요. 넷플릭스가 지금 어떻게 놀고 있는지. 제 꺼놓는 건 맞다니까요, 차트가. 제가 얘기했잖아요. 넷플릭스 얘는 여기서 이렇게 박을 거라고. 그건 지켜보면 되고요. 노바백스 얘도 이때 있죠. 떨어질 때 제가 이거 안 끝났다고 했잖아요. 안 끝났잖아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게임스탑 이거 이렇게 떨어졌을 때 여기 제가 저점이라고 요렇게 올랐어요. 지금 헛구역질 나게 오르고 있는 테슬라 있죠. 이 자리 제가 끄는 자리에서 반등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있잖아요. 지금 미국 시장 괜찮다, 좋다 이렇게 물론 맞아요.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최소한 지금 뭐 미국 시장 보고 뭐 괜찮다, 지금부터 해야 된다, 강세장이다, 좋아진다, 전부 어그로고 헛소리입니다. 헛소리. 그렇게 좋으면 지들이나 처하라 하세요. 아니란 말이에요. 아까 그 말했던 그 뱀이 머리 이렇게 지 혼자서 머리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벽돌 보면은 투자하세요. 제가 볼 땐요, SQQQ 그 자리 깨지고 지금 테슬라, 애플 고점 뚫고 나가고, 그리고 top 15개 종목 있죠. 걔들 지금 고점 뚫고 나가면 미국 시장 향후 1년, 2년, 3년, 4년 계속 올라요. 그거 어디서 잡을 건데? 잡을 기회는 없습니다. 이번 기회 아니면은 미국 시장 못 잡아요, 여러분들. 제가 말을 무슨 뭐 이솝우화 말하듯이 해서 그렇지 이거 굉장히 들을 만한 차트 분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을 쉽게 하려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게 녹아 있는 거예요. 저랑 같은 view를 보는 사람이 제대로 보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이번 시장 제대로 냄새 맡고 있는 거예요. 제 말대로 되잖아요. 하락 잡잖아요. 인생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10년 동안 못 잡은 미국 주식 처음으로 잡는 거라고요. 그런 자리를 얘기를 하고 있고 분석을 하고 있고, 저도 냄새 맡기 싫어요. 치즈 냄새 나고 암내 나고 코쟁이들 주식 하기 싫은데 하고 있잖아요. 이거 해서 저한테 돌아오는 거 하나도 없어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틀리면은 인정하겠습니다. 빠르게 인정할게요. 막 끝까지 안 밀어붙여요. 틀렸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할게요. 하는데 제 맞으면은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번 방송에도 대대로 저한테 고마워해야 돼요. 진짜 이런 거는. 이거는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이거 맞추면요, 저한테 돌아오는 거 하나도 없고요. 틀리면 욕먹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왜 하냐, 잡으면 대기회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욕먹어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이런 얘기는, 이런 자리에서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국장에 대해서 인버스를 보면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좀 하겠습니다. 제가 코스피 top 100, 한 150, 200 이렇게 차트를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예요. 제가 맨날 얘기하는 고점 있죠. 국장, 벽. 이거는 온 놈 없어요. 이거는 코스피는 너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최고 위에 있는 이 벽은 아직 터치한 놈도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보면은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런 애들은 지금 벽을 터치하고 있어요. 저는 걔는 조금 있다가 자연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하여튼 벽을 건드는 애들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대부분이 어떤 상태냐면 벽 밑에 또다시 벽이 하나 더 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얘기를 하자면 1번 벽이죠. 이게 최고 고점이고 2번 벽이 거의 다 쳐져 있어요. 지금 코스피는. 일봉들은 지금 어떻게 놀고 있냐면 대부분이 2번 벽 밑에 이렇게 살짝 반등 칠 수 있는 거 이런 거 있거나 아니면 2번 벽에 이렇게 가로막혀 있거나 아니면 요렇게 있거나. 지금 코스피 이런 깨짝깨짝 거리는 거 이거 먹으려고 들어가는 것도 위험해요. 2번 벽에 이렇게 맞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제가 내일은요 여러분들 코스피 대형주를 좀 다뤄야 되겠어요. 하여튼 뭐 그런 시간을 가질 거고요. 인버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방금 상황 보셨죠 여러분들? 코스피는 대략 저런 느낌이고 지금 미국 시장은 또 저런 느낌이에요. 딱 보셨잖아요. 그거 보고 생각하세요. 인버스를 대응을 하려면요, 인버스를 파는 자리는요 4385원이 깨졌을 때예요. 그때 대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못해요. 아닌 것 같으면 나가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현물에. 인버스는요 제가 볼 땐요 내려갈 때 이런 데 많이 오잖아요. 오지도 않겠지만 오면은 추매를 가야 되는 거지. 이거 지금 처분하고 뭐 현물 투자에 굉장히 위험하다니까요. 한국 시장요 여러분들 지금 뭐 저점 잡혔다 뭐 반등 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한 번 더 크게 와장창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내일 대형주 우량주 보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어떤 상황인지. 지금부터 HLB그룹 차트 분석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제가 저 앞에 얘기를 좀 한다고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 가지고 좀 빠르게 분석하겠습니다. 제가 앞에 막 저렇게 얘기했잖아요. 나스닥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코스피 얘기하고 막 그랬는데 저게 누가 들으면은 콧방귀가 껴질 수도 있고 하 참 별거 아닌 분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게 대한민국 가치투자자 빅4 있죠. 잡은 자리예요. 저게 자본 분석이에요. 그 사람들 저랑 다른 view 봤어요. 최대한 알기 쉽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TS 넥스젠부터 분석을 해볼게요. 얘는 뭐 할 거 없잖아요. 맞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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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지잖아요. 떨어지면 할게요. 떨어지면 뭐 얘기를 하든지 말든지 할 건데 그대로잖아요. 지금 안 떨어지고 여기서 오르고 여기서 오르고 여기서 올랐어요. 여기서도 올랐어요. 여기서 지 혼자서 이렇게 간다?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지금은 뭐 길게 많이 빠졌잖아. 이때는요.
무슨 얘기하는지 아시겠죠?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 테라퓨틱스입니다. 이것 보세요, 여러분들. 빼려면 빼고 올리면 올리세요. 뭐 하는 겁니까? 12,750원, 바로 밑에 12,700원으로 종가 마감했어요. 지금 한, 둘, 셋, 넷 그 주위에서 얼쩡거리는데 빼도 돼요. 빼면 기회라니깐요, 여러분들. 들어가는 순간 눈치 봐야 되는 거예요. 집안에 들어가는 순간 12,750원 위로 안착을 하는 순간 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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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락, 단락, 단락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요. 빠지면 빠질수록 기회라니까요. 테라퓨틱스는 못 빼요, 이거. 얘들 조금 있으면 장 열리는데 빼거나 올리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빼면은 또다시 여기 보면 되고요. 올리면은 단락으로 대응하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이거 하는 거 보세요. 겁이 납니까? 얘들이 갑자기 오, 악재다 빵 내려도 겁이 안 나죠. 오히려 기회지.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테라퓨틱스 겁먹지 마라. 겁 납니까? 내려도 걱정 없죠. 오르면은 이제 대응하면 되는 거예요. 끝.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 제약입니다. 똑같아요. 흥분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세력 일봉 못 빼는 거 전부 다 보셨죠? 그런 다음에 싹 올렸어요. 떨어질 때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갔는데 올리면서 세력 일봉 두 개로 받쳐줍니다. 그러니까 HLB 제약은 요 자리 여기만 보면 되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기 보고 여기 봐라. 그리고 존버 알아서 놀아라 하세요. 며칠째 올라갔잖아요. 박아도 되고 올려도 되는 거예요. 우리가 봐야 될 곳은 여기와 여기, 그리고 이 자리를 뚫고 가는 거예요. 이것만 보면 되는 거예요. 겁이 안 나죠. 얘는 이제 무슨 움직임을 하든지 간에 겁이 안 나는 거예요. 테라퓨틱스도 그렇고 제약도 그렇고 지금 감이 오시죠, 여러분들. 이게 차트가 잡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 이렇게 내렸을 때랑 달라요. 확실히 달라요. 밑에 자리도 지금 구축이 됐다고요. 이게 다른 거예요, 느낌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할 때 제일 겁나는 게 뭐냐면 떨어지는 거잖아요. 하락하는 거. 근데 지금 겁이 안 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도 자리 있다 이거예요. 너희들 이렇게 할 거지? 이 이상 할 수 있어? 해봐. 이거를 할 수 있게 차트가 지금 만들어졌다니까요. 테라퓨틱스도 그렇고 제약도 그래요. 지금 TS넥스젠은 HLB 그룹 아니니까 일단 패스를 할게요. 걔도 잡혔지만 HLB 그룹만 보자면 지금 두 종목 했잖아요. 지금 두 종목 다 이래요. 여기까지 겁 안 나시죠? 그럼 다음 종목 해볼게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노터스입니다. 얘도 지금 겁 안 나죠. 내릴 때 보셨죠, 여러분들? 무슨 세상이 끝날 것처럼 이렇게 내리다가 아예 누워버렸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아니 내릴 수 있으면 내려보라니까요. 4,395원, 5,500원, 6,524원 여기서 어떤 움직임 하는지 좀 보고 싶으니까 한번 내려와 보라니까요. 안 내려오잖아요. 지금 7,000원이에요. 땅땅땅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갈 것 같습니까? 힘들지? 4,300원, 5,500원, 6,500원 요런 데 오면은요, 이 낚싯줄에 걸리는 거예요. 손절선이 잡히면서 요런 데서 잡는다고요, 개미들이. 그러니까 지금 위에서 이렇게 쭉 누운 거 아니에요. 날롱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거는 그냥 보고 있으면 돼요. 노터스가 본격적으로 이렇게 하락하잖아요. 제 라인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상황 지켜보다가 손절선 잡아드릴게요. 그때 해봅시다. 지금은 그냥 보고 있으면 돼요. 얼마나 웃깁니까? 그냥 누워버렸는데. 잘 뺐잖아요. 잘 내렸잖아요. 공포 줬잖아요. 근데 더 이상 못하잖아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글로벌입니다. 똑같아요, 똑같아. 세력의 일봉, 군행사의 중요한 자리. 일봉 그냥 옆으로 밀고 있어요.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제가 한 달 동안, 그러니까 한 달보다 더 됐거든요. 누운지가. 똑같아요, 그 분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더 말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더 잘할 것 같아요. 우리가 봐야 될 곳은 세력의 일봉 그리고 군행사의 자리고요. 뚫어야 될 곳은 여기요, 여기 요 일봉. 이게 뚫히면은요 공기가 다른 거예요. 근데 지금은 똑같은 거예요. 밑에도 막혀있고 위에도 막혀있고 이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 생명과학입니다. 얘는 좀 복잡해요. 그러니까 제가 디테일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나 존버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얘 끝을 한번 보고 싶다. 그런 분들이라면 밑에 자리 아시죠? 동그라미 짝대기 짝대기 이 세 자리가 다 터지기 전까지는 무한 존버예요. 그게 존버고요. 내가 좀 강하게 한번 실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이라면 동그라미 짝대기 짝대기 자리 최종 손절선 동그라미 이 자리가 터지기 전까지는 물을 타세요. 그게 강하게 하고 싶다고요. 나 대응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동그라미 짝대기 짝대기 자리에서 대응을 하세요. 짝대기 깨지면 여기서 다시 접근하고, 이 짝대기 깨지면 여기서 다시 접근하고, 이게 대응이에요. 이게 밑에 자리 얘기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밑에 자리는 커녕 지금 올라갔잖아요. 맞죠? 그러면 올라가서 그럼 위에서 한번 볼게요. 상황을 보면은 어떤 상황이냐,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여러 번 수도 없이 강조했잖아요. hlb 생명과학은 지금 버뮤다 삼각지대 이 트라이앵글이 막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죠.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요 일봉이죠. 요 버뮤다 삼각지대 꼭지 얘가 막고 있었는데 얘를 지금 깨서 지금 이틀째 지금 올라서 있어요. 이런 모습은 나쁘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 버뮤다 삼각지대 꼭지죠. 요 위에 꼭지 최종 얘가 지금 또 막고 있어요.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괜히 말을 이렇게 해서 그렇지 보통 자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얘를 넘었더니 이제 얘가 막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뭐 일봉 보고 지금 끼워 맞추는 게 아니고요. 이 버뮤다 삼각지대 이 자리는요, 애초부터 얘기를 했죠. 제가 이 반등 칠 때부터 딱 그거예요 지금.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내가 진짜 초마이크로 대응을 하고 싶다, 정말 정말 짧게 방망이 잡고 싶다면 여기 깨지면은 요 넘어섰던 일봉 있죠. 힘들게 요렇게 막고 있었는데 힘들게 뛰어넘었던 요 일봉이 깨지면은 물러나는 게 맞아요. 이 가격이 시초 가격이 13,200원이거든요. 13,200원 깨지면 일단 놓는 게 맞아요. 마이크로 대응을 하고 싶다면. 아시겠죠? 그 외 분들은 다 존버죠. 그리고 아까 밑에 말했던 그 자리 있죠. 동그라미 짝대기 짝대기, 거기서 대응하시면 돼요. 그겁니다. hlb 생명과학은 평단도 다 다르고 시작자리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르고 대응법도 다르고 다 다르니까 제가 여러가지 말을 해드렸어요. 그럼 제 할 말은 다 했으니까 희망 고문 한번 가겠습니다. 사실 희망 고문이 아니에요. 저는 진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떻게 보냐면 지금 그렇다 할 재료도 없는데 자기 혼자서 슬금슬금 해가지고 이렇게 갔거든요. hlb 생명과학은 지금 남아있는 게 여기 트라이앵글 버뮤다 꼭지 제일 위에 단 얘랑 전고 이 두 개 남아있어요. 생명과학은 이거 깨잖아요. 그럼 가는 거예요. 이거 전고 넘은 다음에 재료가 뚫히잖아요.
재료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날아가는 거예요. 세력 일봉 박히면서 밑에 축 밟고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생명과학은요, 여러분들 그 누구도 이제 안티 못해요. 왜? 안 깨지니까. 결국에는 여기니까. 결국에는 여기니까. 동그라미 짝대기 짝대기. 이 자리가 3년 동안 안 깨졌어요. 밑에 자리는 나왔어요. 여기서부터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죠. 특정 가격 깨고 가면은 얘도 지금 팔아야 되는 자리는 없어요. 모르는 거예요. 이거 진짜로 치고 가면은 그거예요. 저번에 한번 올랐을 때 16,400원 위로 갔었잖아요. 재료가 없어가지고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번에 전고 돌파가 간 다음에 재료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는 거예요. 부재료예요 이게. 나노코박스 더 갑니다. 그겁니다. 이게 희망 고문일 수가 있습니까? 아니 진짜 이 희망 고문이에요? 희망 고문 아닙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HLB입니다. 그냥 있는 대로 얘기를 할 테니까 잘 들어주십시오. 어느덧 막 이렇게 제가 분석하고 여러분들도 제 방송 보고 막 이렇게 하는 와중에 슬금슬금 가더니 47,000원까지 갔습니다. 이게 제가 희망 고문 하나도 안 붙이고 얘기할게요. HLB는요, 넘어야 될 구간이 51,230원이랑 전고 두 개밖에 없어요. 위를 바라보자면. 저 세통수는 물론 뭐 수표될 때까지 뭐 이렇게 하겠지만 58,797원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뭐 저항이니 나발이니 뭐 선이니 이런 거 못 그어요. 전고예요 그냥. 제가 보는 전고입니다. HLB도 결국에 이게 대박스거든요. 여기 뚫고 가는 거예요. 페이지도 넘길 수도 있는 자리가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느덧 여기잖아요. 여기. 저번 주총 때 회사에서 굳이 안 해도 될 약속을 합니다. 2개에서 3개까지 재료를 내뱉겠다고. 근데 그 재료의 무게가 굉장히 크죠. 낼 수 있는 재료 중에 제일 큰 거 아닙니까? hlb 존재 이유. 그 재료가 지금 냄새도 안 풍겼어요, 사실. 근데 지금 벌써 자연방울에서 저기까지 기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58,797원이죠. 저기 넘은 다음에 재료를 2개, 3개 이래 받는다. 연속으로 터진다. 그러면 hlb 얼마까지 갈지 모르는 거예요. 그겁니다. 이제 뭐 머리 이렇게 맞대고 고민하고 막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뭐 그대로 나와 있잖아요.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이제 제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다른 거 없다. 다 필요 없다. 39,000원만 안 깨도 된다. 그래도 대박이다. 일봉 옆으로만 밀어도 대박인데 밀어 올리고 있잖아요, 지금. 어느 순간 HLB는 단단하고 괜찮은 회사가 된 것 같습니다. 검찰 조사 진하게 들어왔는데 그거 받아쳤지. 맨날 적자니 뭐 상폐니 관리니 이러더니 이제 흑자 회사 됐지. 밑에 회사들 단단하지. 차트 자리 잡혔지. 나노코박스 저거 부재료 저거 뭐 지워버렸지. 그냥 뭐 차분하게 흥분도 하지 말고 지켜봅시다. 그리고 대응하실 분들은 또 자리 왔죠. 45,762원 여기 왔네요. 저번에 이 자리 깨지면 대응하실 분들 하세요. 그리고 39,000원 여기 깨지면은 여기서 다시 들어오십시오. 이게 대응할 사람들의 자리고요. 그럼 나머지는 이제 지켜보는 거예요.
조금 떨어지고 조금 뭐 조정해도 돼요. 결국엔 지금 자리가 밑에 자리도 지금 잘 잡혔고 이렇게 하다가 전고 뚫고 재료 받고 날리면 되는 거예요. 이런 데서 괜히 힘 뺄 필요 없어요. 전고 뚫은 다음에 얘기를 합시다. 저도 여러분들도 조용하게 지켜봅시다. 이 말은 진짜 근데 안 하고 버틸 수가 없는 게, 어차피 지금 뭐 개미들도 뭐 본격적인 장사 시작도 안 했으니까 한번 할게요. 어차피 그 나물에 그 밥이거든요. 한번 할게요. 이거 특정 가격 깨고 올라가면은 일자로 오를 수도 있어요. 이 정도는 해도 되잖아요. 좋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살아서 봅시다. 그라시아스.